오늘은 범어사에서 그 금정산 산행입니다. 예, 지금 버, 제 그 뒤편으로 예, 그 범어사 절 입구입니다. 예, 그 날씨는 조금 그 바람도 좀 불고 좀 흐립니다. 왜 그 부산 양산에 그 금정산 왔습니다. 금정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자, 출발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게 범어사고 여기 등산길 초입입니다. 아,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예, 단풍도 많이 떨어지고, 네, 오늘도 안전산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 현위치 범어사에서 금정산, 여기가 제이 등산로 산행 코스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 칠십 분 소요해서 어, 북문에서 고당봉, 저희들은 금정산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북문에서 고당, 그 북문에서 금정산이 안 보이는데,
고당봉
아, 고당봉에서
음.
다시 범어사로 내려오는 길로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고당, 고당봉이 금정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금정산 요, 요, 요쯤에 있을 거예요, 요즘.
아, 네.
뭐, 뭐 뭐라고 하시겠는데.
네, 일단 가서 다시 한번 금정산 정상 밟고 고당봉으로 해가지고 이리 오는 코스, 다시 오는 코스로 하겠습니다.
음, 여- 여기가 금정산 정상이에요. 요거에, 음. 다, 다시 와서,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간 거예요.
예, 저, 예, 범어사입니다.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 올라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북문가 일 점 일 킬로미터 금방이.
예, 범어사 입구에서 이제 북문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옆에 원효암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자, 올라가는 그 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분 팔 분 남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예, 금, 예, 금강암 가는 길입니다. 예, 정상이고요. 정상 가는 길이고, 어, 좀 올라왔는데 저기에 보면 금강암에서 법계사가 있습니다. 아, 절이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이런 바위들이 되게 많습니다. 돌들. 예. 그래가지고 돌로 된 돌길 걸어 올라오고, 예. 그 범어사가 보니까 이런 돌로 이렇게 감싸져 있네요. 그리고 산을 둘러서 있고, 이렇게 너무 명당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산행해 보겠습니다. 아, 예, 그 범어사 영 점 사 킬로미터에서 현재 위치 해발 사백육십오 미터, 예, 위치는 금정산 북문 해가지고 일 킬로미터에 금정산 고당봉 팔백오 미터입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팔백십, 팔백일 점 오 미터. 예, 금정산 고당봉이 금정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일단 확인하는 대로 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범어사 일 점 사 킬로미터 올라오고 그, 어, 이제 고당봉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이 정상까지 너무 <laughs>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 예. 자, 내려왔던 길이고, 자, 올라갈 길인데 이 돌이 많아서 너무 걷기가 너무 좋고 신납니다. 예. 범어사 은행나무, 범어사의 은행나무에 대하여 구중으로 전하는 오는 얘기는 다음과 같다. 이 은행나무는 임진왜란 후 노성 묘전 스님께서 어느 갑부의 집에 있는 것을 이식해 왔기 때문에 수령이 약 오백 년이 넘는다. 범어사 은행나무는 어, 은행이 열지 않아 삼백 년 전에 절에서 맞은편에 수나무 한 그루를 심어줘 그 후로 한 해 약 삼십여 가마의 은행을 땄다고 한다. 어, 편말은 여기 있는데요. 여기 그 범어사에서 올라오는 등산로 중턱인데 이 은행나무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저희들 은행나무를 찾았거든요. 근데 범어사 안에 있는가 봅니다. 예, 가서 그 은행나무도 이제 기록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범어사 북문 광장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옛날에 이게 양산에 이게 성터였는 것 같습니다. 이게 기, 기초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와가지고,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예, 성물 지나니까, 예, 이런
어디로 가요?
고당봉 금성동 동문 범어사, 예, 예, 고당봉.
이리 가야 돼요. 우리 저 금성동으로 가자. 삼 점 이 킬로미터.
고당봉으로 가야 돼.
아,
남영선생님 저리 갔다 이리 와.
<laughs> 금샘, 고당봉, 고당봉 전설이 있습니다. 이게, 어, 금정, 어, 금정의 문화유산입니다. 네, 금샘 범사.
그래갖고 안경 안 끼니까 세상이 달라진다.
안경 인 사람들은 음. 안경 벗으면 안 돼, 세상에.
네, 서번 석공의 솜씨로 금샘,
그래.
신봉사 눈썹
네, 샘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어, 고당봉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북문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아, 이제 금 장군봉, 금샘, 금샘은 요 왼쪽에 사백 미터 가면 있는데 그냥 그 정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왼, 오른쪽은 장군봉. 예, 정상은 요래 올라가게 돼 있고요. 아, 돌도 있고 참 이 돌이 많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이 성터 안에서 여기 사람이 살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기 금생 팻말도 있고, 저 밑에서 북문, 북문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저, 그리고 양산 시내 같습니다. 저 바다도 보이고, 예, 이쪽은 이제 부산 시내 들어가는 길 같고요. 아, 네. 아, 이제 이제 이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돌도 많고. 예, 이 산에 산행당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신을 네. 예, 조금 올라가면 이제 정상입니다. 아, 이게 이 금정산 정상인지 고당봉이 금정산인지 아니면 다른 곳이 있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오늘은 좀 계속 며칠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 금정산 사람을 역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네, 사진 찍는 분들도 있고 서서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정상에 왔습니다. 예. 예, 이제 금정산에 그, 예, 고당무 비싹입니다. 예, 여기 정상이고 정상에서 사진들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예, 정상에서 본 풍경입니다. 이제 저기 나무 계단으로 해가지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 고당문 정상에서 이제 내려왔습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내려왔고, 예, 여기 그, 지금 평지에 됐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내, 오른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봉 쪽이 아니고 이제 범어사 삼 점 사 킬로미터. 아, 네, 네, 오전 산행하기에 딱 좋은 코스입니다. 예, 부산 사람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갈대도 있, 있습니다. 아, 갈대 있다는 말이 이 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그 내운암 쪽이고요. 그, 이제, 고봉당 가는 길. 네. 고봉당 이 점 구 킬로미터, 범어사 금정농원. 예, 이제, 요렇게 저 윗길로 해서 이제 내려왔습니다. 예.
어휴, 예, 큰 부처님 세 분이, 이거 황금 부처님 세 분이 계시네요. 뒷모습이고요. 요렇게 내려와서 오늘 이제 산행을 마무리할 단계에 와 있습니다. 예, 범어사, 여, 그, 사내입니다. 어, 이, 예. 어우, 절이 이렇게 클, 크고 좋습니다. 아, 정말 잘 해놨습니다. 예, 고적하고 날씨도 좋고, 아, 산행도 잘하고 왔습니다. 네, 그쵸. 그 정상 밟고 이제, 이제 내려왔습니다. 그 범어사로 출발해 가지고 이제 오른쪽으로 크게 돌고 정상에서 이제 중간에 내려서 점, 점심도 먹고 이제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예. 대구에서 뭐 한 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고속도로 왔고요. 그 내비게 켜니까 범어사 정류장까지 바로 오고, 그래서 산행하기 정말 좋고, 그 가족들과 그냥 산책하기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금정산 산행 오늘 무사히 마쳤습니다.